자, 그럼 루아 축제를 즐기러 가봅시다. 다 좋아. 이게 한 20 이하로 내려간 상태에서 자면은 꽉 안 차는 것 같아요. 20선을 유지해야겠구만. 개들? 교미? <laughs> 해변으로 가면 돈을 꽤 만질 수 있답니다. 괜찮아, 오늘 기분 안 좋아도 돼. 축제야, 축제 날이야, 오늘. 오늘은 축제 날입니다. 일로 오련. 빡빡. No no no. No no no. 저걸 손에 들고 있어서 그런가 보다. 이거 인공지능 딱 하나 남았을 때 딱 하나만 지워주네? 인공지능 보소? 결국 그 작물이 새로 자라진 않았네요. 그렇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작물 중에 넣어야 하는데, 고급 작물을 넣으면은 좋아하지 않을까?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고대 열매 같은 건 난 절대 못 줘. 제가 가진 것 중에서 제일 좋은 건 이거거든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고대 열매는 절대 줄 수 없어. 절대 줄 수 없다고. 양귀비 한번 넣어봐. 응? 잠깐만. 궁금한데? 내가 봤을 때 양귀비 넣으면 뭔가 트러블이 생기는 걸로 기억하는데? 잠깐만. 루아 축제. 자, 양귀비를 한번 넣어봐. 응? 양귀비가 그 문제가 되는 그런 게 아닌가 본데? 독버섯만인가 보네? 양귀비는 그렇게 문제가 안, 그냥 꽃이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되는 건가? 그런가 보다. 그런가 봐. 양귀비는 딱히 이벤트가 없나 보네. 그럼 뭘 줘야 되지? 빨간무? 하하.
뭘 줘야 할 것인고 고민이 되는구만. 응? 컬리플라워? 아유, 벌레가? 빨간 무? 잠깐만. 요거는 레아 줄 거니까 따로 빼놓고. 광어? 광어 줄까? 광어. 나 광어 줄래, 광어. 나 광어 궁금해. 컬리플라워가 좋겠지만 난 광어를 주고 싶습니다. 좋아. 동계 됐고. 아, 그래. 컬리플라워 줄까? 컬리플라워가 압도적으로 비싸네. 비싼 걸 잘 쳐주는구만, 보니까. 응? 비싼 거를 좋아해. 이 마을 사람들이 비싼 작물을 좋아하는구만, 보니까. 그러지 않을까? 아니야, 양귀비 가져가. 다 필요 없어. 양귀비야. 오케이. 난 양귀비가 궁금함. 사람이 궁금한 거는 응? 오케이, 오케이. 야, 양귀비 너로 정했다. 오케이. 오늘은 양귀비를 넣어봅니다. 마을숲에. 그래, 그래. 답은 양귀비지. 아, 물 없네? 독버섯을 넣으면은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거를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건 알고 있잖아, 이미. 그러니까 모르는 걸 해야 더 재밌을 거 아니야. 나는 양귀비가 궁금합니다. 좋아. 루아 축제가 어디서, 루아 축제, 아, 해변가에서 한댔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는지 모르겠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건 바로 이건 메루 낚시를 하면 된다. 낚시를 열심히 열심히 하면 되겠다. 정리 한번 해줘. 밥 많잖아. 밥 많았구나. 숯가마. 에이, 숯가마 되게 별론데. 석탄이 지금 모자르지 않는데, 난. 석탄이 모자르지가 않아. 수액 채취기 하기엔 동계가 모자르고. 오케이. 할 거 없지? 23시간. 고양이 퍼져 있는 거 봐라. 수액은 <laughs> 하필이면 이럴 때, 어? 독버섯이 말이야, 어? <laughs> 마침 딱 독버섯이 자라주네. 하지만 저는 양귀비를 넣을 겁니다. 예. 좋아요. 요거 다 됐네? 촉촉. 촉, 촉. 좋아. 그러면은 언제까지 하는지 모르잖아요? 오, berry다, berry, berry. 오, 베리 자랐다. 오, very, very good. 오, 기력도 엄청 올려줘. Very good. 이렇게 된 이상 숲으로 갑니다. 낚시는 뭔 놈의 낚시야, 어? 숲으로 가서 베리를 최대한 샥샥샥샥 긁어 모아야지. 비켜라, 이 녀석들아. 내가 간다.
이게 평소에 아무것도 안 할 땐 물 뿌리게 들고 있는 게 제일 안전한 것 같아요. 생각보다 베리가 없는데? 왜 물 뿌리게냐? 아까 도끼로 그 멜론 하나 제가 아작낸 거 맞죠? 생각보다 베리가 없는걸? 실망인걸? 베리가 없어서 very 실망. 협보이네. 어? 쥐다. 나는 모자를 팔 쥐. 나는 그걸 살 생각이 없 쥐. 없는데 베리? 차라리 이런 데보다 마을에 있나 보다. 마을 돌아다니면 나오나 보다 berry. Real berry 실망. 어떻게 아무것도 없냐. 매니아 뜸. 레아 두 칸 되고 싶어. 어? 9시에서 2시까지? 뭐야? 오! 잠깐만! 잠깐만! 시간 없어, 시간 없어. 깜짝이야. 오우씨. 개깜놀. 놓칠 뻔 축제? 휴. 아씨, 깜짝 놀랐어. 정말 멋진 행사로군요. StardewValley 여는 것은 항상 즐겁습니다. 잠시만요. 부부. <laughs> 아주 신났어. 이 할아버지 좀, 잘 어울리는 부부일 수도. 꼬맹이들은 언제나 귀엽고.
엔초비? 바다를 좋아하나 얘는? 사실 휴가를 받아서 놀러를 간다면 난 사실 바다를 가고 싶은데. 얘가 숲 자주 가는 것 같아서 숲을 고르긴 했는데 내 자신에 솔직해지는 편이 좋았을까? 내가 한 번씩 다 보고 선크림을 가져와서 다행이야. 아유, 오, 라이너스? 아하. 아, 고민되네. 고민돼. <laughs> 와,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인가? 히히히히. 과연 양귀비를 넣은 오늘의 맛은? 그럼 시장님, 수프 맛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아, 그거 궁금하네. 그래도 200원짜리 넣었어요. 오, 정말 멋진 수프야? 이게 어느 정도 등급인지 잘 모르겠는데? 맛있군. 애매한데? 반응이? 근데 이게 반응이 좋고 안 좋고의 차이가 있나? 좋고 안 좋고에 따라 나한테 미치는 영향은 없나? 그냥 단지 이벤트를 보고 안 보고 그 차이인가? 그럴지도. 오! 뭐야? 수행 나왔니? 승진. 메이플은 특히 오래 걸리는구나. 특히 오래 걸려.
뭐가 가로막고 있길래 여기가 왔다 갔다 안 되는 거야? 뭐가 막고 있긴 있었네. 반딧불이 이쁘구만? 오, 송진. 어디다 쓰는지 모르지만 일단 송진을 얻었어요. 메이플을 좀 많이 만들어 놓을 걸 그랬는데, 그 구리를 좀 더 얻으면은 메이플을, 맞나? 메이플을 좀 더 많이 수액을 해가지고 그 벌통을 많이 만들어 봅시다. 궁금, 궁금. 송진 넣고 딱히 뭐 넣을 거 없죠? 하나 넣을래? 1,000원이 있고. 구리도 다 썼지? 구리도 다 썼고. 다 봤죠? 아, 잠깐만. 이거 원래 어디 있었지, 위치가? 되는구만, 이렇게. 갈까? 좋아. 1,000원 벌었어요? 1,000원이 아닌가? 오, 바닷가에 조개 껍질이가 나오는 계절이다. 벌풍이 다가와? 오늘은 기분이 좋다. 오케이. 마차도 온다.
이 녀석들이? No, no, no. 오, 나무 수에 뭐 하나 나왔네요. 참나무. 메이플이 제일 오래 걸리네. 메이플이 제일 귀한가 보다. 메이플이 제일 귀한가 봐. 소메로, 뭐, 파밍 레벨이 올랐네? 뭐 보상 없어? 파밍 레벨? 선택? 레벨업 선택 같은 거? 그니까. 야생씨앗 여름. 아하. 아, 쟤들을 모아서 씨앗을 만드는구나. 오호, 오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다 껍데기가 나오는 계절이라고 하니까 바다를 꼭 갑시다. 많은 조개 껍데기로 엄청난 이득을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집이. 귀찮으니까, 잠깐만. 뭐야, 고추는 엄청 싸네? 고추는 엄청 싸. 절여봐야. 잠깐만. 원래 40원짜리니까 싸다? 싼 걸 싸게 절인다? 오케이, 인정. 그렇다면 비싼 걸 비싸게 절일 수 있을까? 근데 내 지금 비싼 작물이 없네. 비싼 작물이 없어. 꼭 완전 쌀 것 같은데? 꽉 찼어 벌써 인벤토리가? 그래, 맞다. 홉. 와, 홉 좋다. 37인데 80이나. 이게 홉을 열심히 키워가지고 먹으면 되겠다. 홉을 열심히 키워가지고. 잠깐만, 고대 열매 채취했네 나? 알았어. 킹대 감매 3개나 있어. 좋아 좋아.
꽃도 절여지나? 오, 절여지네? 설마 꽃도 절여지나? 궁금한데? 꽃 혹시 절여집니까? 꽃? 엄청 궁금. 꽃도 절여집니까? 꽃은 안 절여지네. 꽃은 안 절여져. 아, 소메이로. 소메이로 한번 절여볼까? 소메이로? 90원짜리? 소메이로? 소메이로 한번 절여. 토마토 절임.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토마토 절임이 되는구나. 꽃도 하나 있고. 오줌 매려. 고추 내가 저장해놨겠지, 여기다? 응, 저장해놨어. 좋아, 좋아, 좋아. 참나무 수지도 넣어놓고, 물 줘야겠다, 물. 닭 내가 오늘 한번 기여해줬나? 기억이 안 나네? 해줬구만. 오늘 충분히 귀여워해준. 바쁘다, 바빠. 물 줄 양이 전보다 줄었음에도 불구하고 바쁘구만. 바빠. 대신 바빴던 만큼 돈을 좀 약간 더 번 게 있죠. 물론 지금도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그렇게 막 풍족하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그래요. 꼽을, 금은, 잠깐만, 꼽 저장해놨니? 잠깐만.
일반 홉을 저장을 안 했네. 금은 팔지 말고 먹죠. 37원인데 기력이 80이나 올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얘도 60이나 오르네? 홉 그냥 팔지 말고 그냥 내 기력 보충제 하자. 그래, 그래. 홉은 그냥 앞으로 내 팔지 않고 내 기력을 북돋는 데 쓰는 걸로. 오게, 오게. 좋았다, 좋았다. 그냥 그렇다면 에너지바는 들어가 있고 바다로 갑시다. 바다. 바다로 떠나는 거야. 아, 잠깐만. 곡괭이, 곡괭이, 곡괭이. 곡괭이 업그레이드 해야지. 곡괭이. 깊은 던전을 파고 들어가는데 곡괭이 업그레이드는 필수적이죠. 아주 중요해요. 레아 두 칸 됐다. 아싸, 레아 두 칸 됐다. 레아 이벤트는 어디서 보지? 내가 지금 안 본 이벤트가 마루, 레아. 마루랑 레아 이벤트 안 봤어요. 헬 루이스. 어? 지나가다가 그냥 아무나 보이면 친해지자. 응? 친해지는 거야, 그냥 아무나랑. 도구를 업그레이드 해주십시오. 곡괭이죠. 이 물 뿌리개는 업그레이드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애들이 다 말라 죽으면 어떡해? 말라 죽기 전에 업그레이드 해주나? 안녕? 그래, 너도 친하게 지내자. 응? 친하게 지내. 응. 모두와 친하게 지내. 삼염충 있는데. 아저씨? 아저씨도 친하게 지냅시다. 응. 헬리? 이 착한 여자가? 그래.
낚싯대 업그레이드 안 되나? 응? 나 좋은 낚싯대 사고 싶은데. 유리섬유 낚싯대를 사야 다음 게 언락되는 건가? 사버려 그냥, 어? 그냥 팍 사버려? 고민되게. 이거 사면 얼마 안 가서 좋은 낚싯대 입고 될까봐.